준비 됐나? 준비 됐나? 됐나?
네, 후보님 도착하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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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명. 네, 이재명.
존경하는 부산 시민 여러분, 그리고 당원 동지 지지자 여러분, 반말 한번 해도 되죠? 준비 됐나? 준비 됐나? 됐나? 감사합니다. 진짜 된 것 같습니다. 지금은 대한민국이 위기입니다. 이 위기는 헌정 질서를 파괴하는 군사 쿠데타 세력의 책임입니다.
육사가 문제다!
친위 군사 쿠데타 때문에 경제가 완전히 망가졌습니다.
육사를
마이너스 성장이라는 게 말이 됩니까? 우리는 언제나 성장을 해왔어요. 마이너스 성장, 말이 성장이지 축소됐다 그 말입니다. 이번 1분기에 0.25% 대한민국 경제가 쪼그라들었다고 합니다. 이게 말이 되겠습니까?
안 됩니다.
책임을 물어야죠.
맞습니다.
책임을 묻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6월 3일에 우리가 투표하는 것입니다. 맞습니까?
맞습니다.
투표해야 진짜 대한민국 만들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우리 자신의 참여도 중요하지만 포기하는 분들이 없어야 합니다.
맞습니다.
포기하는 것은 중립이 아니라 바로 그들의 편이다. 맞습니까?
맞습니다.
그래서 행동하지 않는 양심은 악의 편이라고 김대중 대통령이 말씀하셨죠.
꼭 대통령 되세요.
이곳 부산은 민주주의의 성지 아닙니까?
맞습니다.
민주주의를 위해서 투쟁했던 민주투사 김영삼의 정치적 고향 맞죠?
맞습니다.
지금 보수정당이라고 불리는 국민의힘 보수정당 맞습니까?
아닙니다.
민주정당 맞습니까?
아닙니다.
이제 그 당도 변하든지 퇴출되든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죠.
맞습니다.
대한민국 헌법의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라고 하는 것을 존중한다면 당연히 군사 쿠데타에 대해서 100배 사죄하고 군사 쿠데타 수괴 윤석열을 지금 즉각 제명해야 대한민국 헌법 테두리 안에 있는 보수 정당이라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그런데 그럴 기미가 전혀 없어 보이네요. 계엄 해제도 반대, 탄핵도 반대, 내란 수괴 제명 문책도 반대. 어쩌자는 겁니까? 대한민국의 헌정 질서가 파괴되면 그들조차도 살아남을 수 있습니까? 공동체의 가장 중요한 원리가 뭡니까? 합의된 규칙을 지키는 것이죠. 그 합의된 규칙의 최상위 규범이 바로 헌법인데 이 헌법을, 헌정 질서를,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를 파괴하고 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런 파괴한 그 정당, 그 정당의 소속 1번 당원의 내란 행위 때문에 치러지는 이 실질적인 보궐선거, 양심이 있으면 후보 내지 말아야 되는 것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래도 낸다고 하니 판단은 우리 국민들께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부마항쟁으로 내란의 고리를 끊었던, 독재의 고리를 끊었던 우리 부산 시민들께서 다시 민주 헌정 질서를 회복하도록 총력을 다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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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명!
노무현, 문재인 대통령을 배출하시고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뿌리에서부터 책임질 부산 시민들의 높은 시민의식, 정치의식을 믿습니다. 그래도 되겠죠?
네.
자신 있죠?
네.
새로운 나라 만들 자신 있죠?
네.
여러분, 부산 경제 너무 어렵죠? 제가 경기도 살다가 인천으로 갔는데 인천하고 경기도가 참 부산이 옛날엔 비교가 안 됐지 않습니까? 제2의 수도 부산. 그런데 지금은 경제력은 이미 역전됐고 인구도 곧 역전될 위기에 있다고 합니다. 이래서야 되겠습니까?
아닙니다.
국토가 균형적으로 발전해야 지속적으로 성장 발전이 가능합니다. 지금 마치 일종의 암처럼 수도권만 똘똘 뭉쳐가지고 아파트 한 평에 3억씩 하는데 거기서 어떻게 산업 경제활동이 지속적으로 가능하겠습니까?
여기는 사람이 줄어들어서 집이 비어서 난리고, 수도권은 미어 터져서 죽을 지경이고, 이래서야 이 국가가 제대로 발전되겠습니까? 균형 발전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는 지방에 대한 배려가 아니라 대한민국이 지속적으로 성장 발전하기 위한 피할 수 없는 국가 전략이 됐습니다. 시민 여러분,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는 게 정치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일이죠. 평화롭고 안전한 환경 속에서 우리 국민들이 등 따시고 배부르게 가족들 끌어안고 행복하게 살게 하는 거, 이게 정치가 하는 일 아닙니까?
맞습니다.
어려우면 길을 내는 게 정치가 할 일이죠. 잘 닦여진 길을 아주 잘 가는 게 행정이라면 없는 길을 만들어서 희망을 만드는 것, 그게 바로 정치인데, 어떻게 대한민국 정치는, 저도 그 책임이 없지 아니하지만 국민들에게 있는 작은 희망마저 이렇게 뺏는단 말입니까? 국민의힘 웬만하면 그 당 흉 안 보려고 했는데 이런 식으로 국민 중심의 정치가 아니라 사익 중심의 자기 집단 중심의 정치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국민들이 심판하는 겁니다. 이번에도 확실하게 심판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부산은 산업은행 부산 이전 때문에 속 많이 끓이죠? 사람들이 저보고 이 얘기 절대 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제가 해야 되겠어요. 여러분, 산업은행이 부산으로 이전하면 좋지요. 그러긴 하지만 여러분, 세상 일이라고 하는 게 한쪽이 원한다고 일방적으로 막 되는 게 아닙니다. 그게 그렇게 쉬운 일이면 윤석열 대통령 3년 동안 말만 해놓고 뭐 했습니까? 그분이 할 수 있으면 했겠죠. 아니 뭐 의대 2,000명도 밀어붙여서 나라를 이렇게 만드는 추진력 있는 분인데 부산으로 산업은행 옮기는 게 가능했으면 바로 했겠지요. 못했지요. 어려우니까. 우리도 지역균형 발전을 위해서 서울의 한국은행부터 산업은행, 주택은행 싹 다 그냥 부산으로 갖다 주면 좋겠는데 그게 됩니까, 여러분? 정치는 실현 가능한 약속을 하고 그 약속을 이행함으로써 검증받고 재신임 받는 것 아닙니까? 저는 정치를 하면서 실현 불가능한 약속 딱 한 번 해봤어요.
제가 성남에 그 분당을 가로지르는 고속화 도로가 있어요. 그거를 지중화한다고 모든 정치인이 10년 넘도록 계속 공약을 했는데 제가 보기엔 불가능한 공약이었어요. 그게 최하 3천억이 드는데, 그리고 양쪽에 아파트 단지가 쫙 있는데 그걸 파내가지고 도로를 만들면 그 사이에 그 교통은 어떻게 처리할 거예요? 제가 첫 번째 시장 선거를 나올 때는 다 그 도로 지중화 공약하는데 저만 안 했어요. 물론 그때 떨어졌죠. 그것 때문에 떨어진 건 아닙니다. 제가 십몇 프로씩 졌으니까 그것 때문은 아니죠. 두 번째 제가 선거를 부산 성남시장 선거를 나올 때 제가 그 실현 불가능한 줄 알면서 공약했어요. 제가 너무 죄송스러워가지고 시장 취임한 후에 제가 그 부지에 가지고 기자회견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유일한 거짓말을 했습니다. 그 SBS 방송이 아직도 남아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제가 그래도 주민들한테 한 약속인데 최선을 다해서 연구해가지고 지중화는 못하고 위에다 뚜껑을 덮었어요. 뚜껑을 덮어서 위를 공원으로 만들어서 다 연결해 줬습니다. 비용은 1,500억쯤 들었을 겁니다. 제가 그 이후에도 선거에 나가면 실현 불가능한 약속을 안 하는 걸 원칙으로 정했어요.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은 수준이 높아서 정치인들이 공약을 하면 아 저거 가능해, 이거 불가능해 다 압니다. 불가능한 공약하면은 야 그 속아 넘어가가지고 막 표 찍고 이러는 게 아니고 뒤로 가가지고 저놈 또 거짓말하네 이렇게 생각해요. 제가 공약 이행률이 95%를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인데 이유가 있습니다. 실현 불가능한 약속 안 하고 실현 가능한 약속을 많이 한 다음에 그 많이 한 약속을 많이 지키면 공약 이행률 높은 거예요. 제가 시장 선거 출마할 때 어느 초등학교 앞에는 과속 방지턱 설치해 주겠다, 어디에는 나무 심어 주겠다 이런 공약했어요. 제가 다 지켰죠. 그러나 불가능한 공약 제가 시장 3번 출마했는데 한 번 떨어지고, 제가 불가능한 걸 알고 공약했던 고속화도로 지중화는 지상공원화로 해결했지만 여하튼 제가 거짓말을 한 거 그때도 인정했지만 지금도 제가 공개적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저보고 자꾸 아니 뭐 나중에 못하면 알 수 없지, 부산 산업은행 이전해 준다고 해, 부산 시민들이 원하지 않아. 제가 불가능한 약속 속여서 할까요? 그러나 여러분, 부산이 경제가 어렵고 인구도 줄고 젊은이들은 빠져나가고 힘드니까 대안을 만들어야 될 것 아닙니까? 제가 그 대안을 오늘 하나 만들어 가져왔어요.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북극 항로가 열립니다. 어떤 분이 그러시던데 그거 뭐 10년, 20년 후 일인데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정치에서 20년은 순식간입니다. 제가 성남시장 취임할 때도 10년 후 얘기를 왜 하냐 그랬는데 제가 8년 재임했어요. 제가 재임하는 기간 동안에 모든 게 그 미래가 현실이 됐습니다. 앞으로 2030년이면 북극 항로가 활성화될 겁니다. 이미 쓰여지고 있어요. 얼음은 계속 녹고 있어요. 얼음을 깨는 기술은 계속 발전하고 있어요. 그리고 호르무즈 해협 위험하죠. 만약에 대만 해협에 문제가 생기면 우리 그 에너지 자원 다 수입해야 되는데 어떡할 겁니까? 없는 길도 만들어야죠. 결국 세계는 북극 항로에 집중하게 돼 있습니다. 미국이 그린란드를 사겠다. 안 되면 군사적으로 점령해버리겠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왜 그럴까요? 갑자기 그린란드가 사랑했습니까? 북극 항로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북극 항로에 대한 지배권과 영향력 엄청나게 중요하기 때문이죠. 10년 후 2035년 그거 순식간입니다. 지금 준비하지 않으면 그때 가서 준비해도 늦어요. 그리고 대형 해운사들이 대한민국이 아니라 일본에다 다 자리 잡으면 어떡할 겁니까? 뿌리를 거기다 내리고 있는데 갑자기 활성화돼서 우리가 그때 마 일로 오세요 모신다고 오겠습니까? 인프라도 구축해야 되고 앞뒤 연관 산업들도 함께 발굴해서 발전시켜 놔야죠. 누가 이거 먼 훗날 얘기인데 이렇게 얘기합니다. 정치는 말씀드린 것처럼 없는 길을 만드는 것입니다. 20년 후, 30년 후 대한민국이 먹고 살 길, 이 나라의 백년지 대계를 만드는 게 바로 정치 아닙니까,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저는 불가능한 약속을 하지 않습니다. 약속했다 못할 경우는 있지만 불가능하다는 걸 알면서도, 실현 가능성이 적다는 걸 알면서도 표를 얻기 위해서 사기를 치지는 않습니다. 그게 이재명의 강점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를 믿어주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실현 가능한 얘기를 하나 그때 말씀드렸어요. 국가기관은 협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원래 여기저기 찢어놓으면 안 됩니다. 다 한 군데로 몰아놔야죠. 긴급회의도 해야 되고 보고도 해야 되고 상시적인 의논도 해야 되는데 전철로 한 2시간씩 타고 다니면서 뭔 회의를 하겠어요. 그래서 이거는 여기저기 찢으면 안 됩니다. 그러나 예외 딱 한 개, 해수부만큼은 부산에다가 옮기겠다.
왜냐하면 업무의 거의 대부분이, 해양수산부의 업무 대부분이 앞으로는 대한민국의 해양 국가화, 부산의 해양 수도화에 가장 중요한 일들이 있을 거기 때문이죠. 그래서 부산으로 유일하게 하나의 부처만 부산으로 옮긴다. 제가 약속드립니다. 그리고 그것만으로는 부족하죠. 여기 회사가 있어야 될 것 아닙니까? 이제 북극 항로가 열리고 그 전에 준비를 해야죠. 일단 해운 회사들이 들어와야 될 것 아닙니까? 작은 해운 회사라도 만들어서 키워야죠. 정부가 직접 지원해서 그 전 후방 산업들도 키워야죠. 조선 산업이야 워낙 우리가 잘 돼 있으니까 좀 더 지원하고 조정하면 될 겁니다. 관련 서비스 산업들 다 유치해야죠. 그 중에 핵심이 해운회사 아닙니까? 대한민국의 가장 큰 해운회사가 HMM이라면서요? 모르시나 봐요. 그 HMM 회사도 부산으로 옮겨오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그게 민간회사라 쉽진 않지만 정부 출자 지분이 있기 때문에 마음먹으면 불가능하지는 않을 겁니다. 그리고 이 회사를 옮기는데 가장 큰 장애 요인은 그 회사에 근무하는 직원들이에요. 일단 그 직원들이 동의했다고 합니다. 자, 이제 지금부터는 중간 행사로 이 일을 직접 추진해온 전재수 국회의원한테 간단한 설명과 동시에 협약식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후보님 고맙습니다. 여러분, 우리 이재명 후보님께 뜨거운 박수로 화답합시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사랑하는 부산시민 여러분, 이재명 후보께서 지난 교섭단체 대표연설을 통해서 북극 항로 의제를 던지셨습니다. 이 북극 항로가 조만간에 열릴 텐데, 이 대한민국이 해양 강국으로 나가야 될 텐데 해양수도 부산을 위해서 무엇을 준비해야 될까 깊이 고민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재명 후보는 해양수산부를 부산으로 이전시키고 해운대기업 본사를 부산으로 이전시키고 회사 전문법원을 부산에 유치하겠다 다짐을 하셨고 오늘 정책 협약식을 하게 됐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는 HMM 대한민국 1위 해운기업 세계 8위의 해운기업인 HMM의 노조위원장 봉진환 노조 부위원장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한진해운 아시죠? 옛날에 한진해운, 지금은 H라인입니다. H라인의 권기형 노조위원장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도덕희 한국해양대학교 전 총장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부산의 해운기업을 대표해서 금성해운의 구일열 대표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미래 부산의 해양수도를 만들기 위해서 한국해양대학교 대학생 두 분이 함께해 주셨습니다. 구본민 한국해양대학교 학생입니다, 여러분. 임영은 한국해양대학교 학생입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최고의 북극항로 전문가 김태유 교수님입니다. 그리고 북극항로 추진위원장 전재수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협약, 예. 오늘 우리의 약속을 담아서 부산의 미래, 부산의 바다를 힘껏 열어나가겠다는 굳은 의지를 담아서 이재명 후보님과 우리 부산의 해운물류기업, 그 다음에 노조위원장, 대학생들, 그리고 부산 시민들의 열망을 모아서 이 자리에서 정책 협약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부산 시민 여러분, 부산의 미래, 부산의 바다를 민주당 이재명 후보가 책임지겠습니다. 여러분 주십시오. 여러분, 부산의 바다를 책임지.
부산 시민 여러분, 일이란 이렇게 하는 거죠.
맞습니다.
우리는 돈을 10,000원 빌릴 때도 거짓말을 하면 사기라고 해서 책임을 묻습니다. 약속을 했으면 지켜야 되고 안 되면 집에 딱지를 붙여서라도 약속을 지키게 하는 게 세상의 법칙이죠. 그런데 희한하게도 이 정치판에서는 약속을 안 지켜도 그만, 거짓말을 해도 그만. 그래서 여러분들은 정치를 믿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중에도 자세히 보면 약속을 지키는 희귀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약속을 지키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들에게 힘을 주셔야 합니다. 신상필벌을 분명하게 해서 약속을 지키지 않거나 명백한 거짓말을 하거나 그 점에 대해서는 분명하게 책임을 물어야 합니다. 그래야 정치에 신뢰가 생기고 정치에 신뢰가 생겨야 나라가 제대로 흘러갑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별거 아닌 것 같고 저는 약속을 지키려고 정말로 노력했고 약속을 지키지 못할 약속을 안 하려고 참으로 노력했지만 저도 완벽한 인간은 아니어서 판단이 잘못되거나 상황을 잘못 알고 있거나 법률에 제한이 있거나 그래서 약속을 지키지 못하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악의는 아니었습니다. 저는 이번 대통령 선거에서도 우리 정책본부에 불가능하거나 도달하기 어려운 약속을 하지 마라. 그리고 숫자 특정해서 웬만하면 쓰지 않는 걸로 하자. 10% 썼다가 9.8% 하면 어떡할래? 몇 퍼센트 이상 꼭 해야 된다. 그러나 너무 추상적으로 하면 또 믿을 수가 없으니 적절하게 균형은 맞춰야 될 겁니다. 그러나 국민 여러분, 국민에게 거짓말을 하고 국민을 속여서 돈을 뺏는 걸 넘어서서 국민의 주권을 빼앗는 행위에 대해서는 여러분이 반드시 표로서 엄중하게 책임을 물어야 진짜 주권, 국민 주권 국가 민주공화국이 가능합니다.
맞습니다.
우리 부산 시민 여러분들은 정말로 높은 시민의식, 정치의식을 갖춘 분들이십니다. 지금까지도 그래왔고 앞으로도 그럴 것이라고 믿습니다. 부산에서 우리 민주당이 많은 의석을 차지하지 못했던 것도 저번 지방선거에서 엄청난 기회를 주었는데도 그 다음에 전멸한 것도 다 우리의 부족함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좀 더 낮은 자세로, 좀 더 충직하게, 좀 더 준비해서 좀 더 국민들에게 가까이 가고 국민들의 삶을 더 많이 개선했더라면 왜 그런 선택을 하셨겠습니까?
다 우리 부족함 때문입니다. 그러나 부산 시민 여러분, 최소한 이번 대선만큼은 충분히 준비하고 충분히 성찰하고 충분히 대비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기회를 주시면 지금과 생각하지 못한 훨씬 더 나은 세상을, 희망 있는 지역을 만들어서 보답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정치의 고질병, 분열과 대립 갈등을 최소화하겠습니다. 대립이 없을 수는 없습니다. 싸우지 않을 수는 없습니다. 이해관계를 조정해야 되기 때문에 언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 대립이 감정적 대립으로 또는 혐오로, 증오로 발전해서는 안 됩니다. 지금처럼 정치적 상대를 아예 죽여 없애거나 아예 절멸시켜서 자기들만의 놀이터를 만들겠다는 그런 아주 잘못된 정치 풍토는 철저하게 없애겠습니다. 인재를 고루 쓰겠습니다. 네 편, 내 편이 아니라 실력을 중심으로 국민에게 충직한 인재들을 쓰겠습니다. 똑같은 조건이면 우리 편을 써야지요. 부산 시민 여러분, 여러분 손에 이번 대선도 이 나라 운명도 달려 있습니다. 포기하지 않게 하시고 피곤하더라도 진실을, 사실을 찾아내기 위해서 투자하십시오. 좋은 사람을 고르고 유능한 사람을 고르고 충직한 대리인을 골라야 여러분의 삶도 여러분의 미래도 여러분 자녀들의 운명도 이 나라의 미래도 더 나아집니다. 부산 시민 여러분을 믿어도 되겠지요? 여러분이 할 수 있지요? 내란도 극복한 이 위대한 국민들이 지금의 이깟 정도의 어려움을 못 이기겠습니까? 부산 시민 여러분이 해 주실 걸로 믿습니다. 부산 시민 여러분의 유용한 도구로, 충직한 일꾼으로 일해볼 기회를 주시기 바랍니다. 성과로 보답하겠습니다. 지금은 이재명이 필요할 때 아니겠습니까? 감사합니다.
네, 감동적인 연설이었습니다.